여기 원주 시외버스 터미널인데요. 저쪽 끝에 또 공사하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여기는 올 때마다 공사하고 있네. 왜 공사가 끝나지가 않지? 근데 그 공사를 하는 게 이제 내부에 어떤 그 자꾸 그 가게들이 망하고 새로 생기고 그렇게 하나 봐요. 네. 좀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일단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별로 볼 거는 없어요. 이거. 왜, 왜 볼 때마다 더 망하는 느낌이지. 조금. 근데 요즘은 저기 저 티켓이 있어도 저쪽에 티켓 부스에서 안 사고 전부 이쪽에 이쪽에 그 자동화 기기 있죠. 여기서 그냥 다 구매를 하거든요. 저도, 저도 여기서 산답니다. 죽, 저는 죽산각 가거든요. 지금이 아침 여섯 시 오십일 분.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일단 이게 이제 대합실의 모습인데, 그 버스가 여기다 하나씩 서고요. 이렇게 이제 대기하는 버스가 있고, 이쪽은 이제 승강장이고 이쪽에 이제 타는 곳이고, 뒤쪽으로 가면은 이쪽이 하차하는 곳, 이렇게 나눠 있더라고요. 네. 어, 별건 없죠. 아, 이게 지금 터미널 앞인데요. 이게 터미널이 이제 앞에 이제 근처가 이제 단계동이라고 여기 제일 번화가거든요. 유흥가라든지 유흥시설이라든지 뭐 그런 거 다 있어요. 마사지나 뭐 이런 술집 이런 게 다 여기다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저 뒤쪽에 가면 작은 공원도 하나 있는데, 어, 요 앞, 요 앞에는 이제 맥도날드도 있고, 이제 먹을 것도 여기 조금 제법 있는 편이고, 그래서 조금씩 뒤쪽을 조금 보여줄게요, 제가.
이, 여기가 터미널 뒤쪽인데요. 이제 원주는 뭐 번화가 뭐 이렇게 할 게 없어요. 그냥 한 여기가 다 끝이거든요. 여기 이제 터미널 뒤쪽에 이제 장미공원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장미공원 뒤쪽으로 해서 뭐 음식점, 마사지 가게, 모텔, 술집 뭐 다, 다 여기 다 몰려 있어요. 딱 이게 끝이에요. <laughs> 아, 그러니까 다른 지역에 서울 같은 경우에 한 블럭 네 개 정도 크기에서 여기서 다 끝나더라고요, 보니까. 그리고 어제 보니까 요즘 코로나라서 예, 사람들이 술 먹을 데가 잘 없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제가 어제 새벽 두 시쯤 이렇게 잠깐 저희 공원을 잠깐 들어가 봤더니 갑자기 갑자기 소음이 막 들리는 거예요. 그 얘기하는 소리가 잔뜩 들리더니 사람들이 <laughs> 저 잔디 잔디공원, 장미공원 안쪽에 이렇게 전부 다 한 두세 명씩 모여가지고 진짜 진짜 그 공원 안에 소복하게 모여가지고 <laughs> 술 마시고 있더라고요. 아, 진짜 진짜 좀 웃겼어요. <laughs> 좀 뭐랄까 좀 재밌는 걸 봤어요. 그래서 <laughs> 저 다른 데는 다 조용한데 다른 데는 뭐 차도 없고 이런데 거기만 소복하게 모여가지고 앉아 있더라고요. 저 안쪽에 저 안쪽에 이렇게. <laughs> 예, 좀 그런 모습도 봤습니다. 단계동이라고 근데 여기밖에 없어요. 뛰고 여기 말고는 제가 다른 곳은 봤는데 다른 곳은 다 주택가고 그거밖에 없, 그냥 작은 그러니까 상가 정도만 있지 이렇게 막 이렇게 술집 있고 이기는 원주에서는 여기가 거의 유일한 것 같아요. 보니까 장미공원이라고. 네, 저기 버스 시간 다 돼서 가봐야 되겠어요. 아, 아침부터 이렇게 남기고 간 흔적이에요. <laughs> 진짜 사람 근데 진짜 많았어요. 여기 이 테이블마다 그 하나마다 다 이렇게 세 명, 세 명씩, 두세 명씩 이렇게 모여가지고 세 명, 네 명 이렇게 모여가지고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 좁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옹기종기 옹기종기 다 모여 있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아, 아침에 이 참상을 보세요. 그러니까 이, 이, 그러니까 쓰레기마다 한, 한 쓰레기마다 한 몇 명이, 세네 명씩 이렇게 다 모여 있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여기만 소복하게 모여 있는 거예요. <laughs> 조금 놀랐어요. 그러니까 주위에는 다 조용한데 여기만 이렇게 다 몰려 있으니까 좀, 좀 신기하면서도 좀 놀랐어요. <laughs> 어제, 어제, 어제의 그 조금 그게 짐작이 가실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는, 저는 진짜 솔직히 좀 놀랄 정도로 좀 막 사람이 많아가지고 여기만 <laughs> 좀 그런 모습이었어요. 어제 토요일이고 주말이고 그래서 좀 몰려있던 것 같은데 좀 그런 모습도 봤습니다. 아, 이제 버스 시간 다 돼서 가봐야 되겠네요. 네, 여기가 장미공원입니다. 안녕.